한중일 삼국의 산업 경쟁력과 미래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국제평가기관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글로벌 지디피는 서비스 산업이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제조업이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비스 산업에서는 미국이 약 십팔 점 일조 달러로 최대 기여국이고 제조업에서는 중국이 가장 큰 기여를 하며 농업에서는 중국과 인도가 각각 일 위, 이 위를 차지하며 전 세계 농업 지디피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비스 월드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산업별 수익 순위에 따르면 글로벌 지디피에서 비중이 큰 상위 열 개 산업의 예상 시장 규모와 주요 국가별 점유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생명 및 건강보험의 글로벌 시장 규모가 약 오 점 오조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미국과 유럽 주요국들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둘째, 자동차 판매 규모가 약 사 점 사조 달러로 중국, 미국, 독일 순으로 점유율이 높습니다. 셋째, 상업용 부동산의 시장 규모는 약 사 점 삼조 달러로 예상되며 미국과 중국이 가장 큰 점유율을 보입니다. 넷째는 연금 펀드로 시장 규모가 약 사 점 삼조 달러이고 미국, 일본, 유럽 순으로 점유율이 높습니다. 다섯째는 석유와 가스 탐사 및 생산 부문으로 시장 규모는 약 사 점 이조 달러이며 미국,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 순으로 점유율이 높습니다. 여섯째는 자동차 제조 분야이며 시장 규모가 약 이 점 구조 달러이고 중국, 독일, 일본 순으로 점유율이 높습니다. 일곱째는 일반 보험 분야로 시장 규모는 약 이 점 구조 달러에 미국, 유럽의 점유율이 높습니다. 여덟째, 자동차 부품 및 액세서리 제조 분야로 시장 규모는 약 이 점 칠조 달러, 점유율은 중국, 독일, 미국 순입니다. 아홉째는 관광 분야이며 시장 규모는 약 이조 달러로 예상되고 점유율은 프랑스, 미국, 스페인 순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무선통신 서비스 분야로 시장 규모는 약 이조 달러로 예상되며 점유율은 미국, 중국 순입니다. 다음으로 제조업에 대해 살펴볼까요? 글로벌 지디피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십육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 기준 상위 열 개 업종의 시장 규모와 주요 국가별 점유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전자와 반도체 업종으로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시장 규모가 약 삼 점 오조 달러로 예상되며 주요 생산국은 중국, 한국, 미국 순입니다. 둘째, 자동차 제조 업종으로 약 이 점 구조 달러의 점유율은 중국, 일본, 독일 순입니다. 셋째, 화학 및 석유화학 업종으로 시장 규모는 약 이 점 칠조 달러, 점유율은 미국, 중국, 독일 순입니다. 넷째, 기계 및 산업장비 업종으로 시장 규모는 약 이 점 오조 달러, 점유율은 독일, 중국, 일본 순입니다. 다섯째는 제약 및 바이오 업종이며 시장 규모 약 일 점 오조 달러, 점유율은 미국, 스위스, 독일 순입니다.
여섯째, 식품 및 음료 가공 업종으로 시장 규모는 약 일 점 삼조 달러, 점유율은 미국, 중국, 브라질 순입니다. 일곱째, 섬유 및 의류 업종으로 시장 규모는 약 일 점 이조 달러, 점유율은 중국, 방글라데시, 인도 순입니다. 여덟째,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으로 시장 규모는 약 영 점 구조 달러, 점유율은 미국, 프랑스, 러시아 순입니다. 아홉째, 조선 및 해양 부문은 시장 규모가 약 영 점 육조 달러, 점유율은 한국, 중국, 일본 순입니다. 마지막 열째는 금속 및 철강 업종으로 시장 규모는 약 영 점 오조 달러, 점유율은 중국, 인도, 러시아 순입니다. 월드 스타티스틱스의 이천이십오 년 제조업 생산액 순위에서 기여도가 높은 상위 열 개국의 생산액, 글로벌 점유율과 주요 산업 분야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중국으로 제조업 생산액이 약 사 점 육육조 달러에 달할 전망이며 글로벌 점유율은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전자, 기계, 자동차 등입니다. 둘째, 미국은 제조업 생산액이 약 이 점 오조 달러로 글로벌 점유율 십오 점 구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항공우주, 자동차, 화학, 제약 등입니다. 셋째, 일본의 제조업 생산액은 약 영 점 팔팔조 달러로 글로벌 점유율 육 점 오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자동차, 전자, 로봇공학 등입니다. 넷째, 독일의 생산액은 약 영 점 칠조 달러로 글로벌 점유율 사 점 팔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자동차, 기계, 화학입니다. 다섯째, 인도의 생산액은 약 영 점 사삼조 달러로 글로벌 점유율 이 점 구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섬유, 제약, 자동차 등입니다. 여섯째, 한국으로 제조업 생산액은 약 영 점 사이조 달러, 글로벌 점유율은 이 점 칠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반도체, 조선, 자동차 등입니다. 일곱째, 멕시코의 제조업 생산액은 약 영 점 삼육조 달러, 글로벌 점유율은 이 점 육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자동차, 전자, 식품 가공 등입니다. 여덟째, 이탈리아의 생산액은 약 영 점 삼오조 달러, 글로벌 점유율은 이 점 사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기계, 패션, 자동차 등입니다. 아홉째, 프랑스는 제조업 생산액이 약 영 점 이구조 달러, 글로벌 점유율 일 점 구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항공우주, 자동차, 화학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질의 제조업 생산액은 약 영 점 이구조 달러, 글로벌 점유율은 일 점 팔 퍼센트, 주요 산업 분야는 식품 가공, 자동차, 화학 등입니다. 이상에서 본 것처럼 중국은 세계 최대의 제조업 국가로 전자, 기계, 섬유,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생산력을 자랑하며 미국은 항공우주, 자동차, 화학, 제약 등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강세를 보이며 첨단 제조기술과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정밀공학과 기술혁신을 바탕으로 자동차, 전자, 로봇공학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독일은 자동차, 기계, 화학 산업에서 높은 품질과 효율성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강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고, 한국은 반도체, 조선, 자동차 등에서 세계적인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기술 집약적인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중일은 모두 서비스보다는 제조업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고 서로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세 나라 사이에 경쟁이 가장 치열한 핵심 업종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대표 기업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반도체 산업에서 경쟁이 치열합니다. 한국은 디램, 낸드 등 메모리 반도체의 강자이며 미세공정 기술력이 우수한 반면 fabless, 즉 설계 분야가 상대적으로 약점을 보입니다. 대표 기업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중국은 정부의 막대한 투자와 국내 수요 기반이 막강하다는 점이 강점인 반면 첨단 장비 소재 기술이 부족하고 미국의 수출 규제에 영향을 받는 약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으로는 에스엠아이씨, 와이엠티씨, 화웨이, 하이실리콘 등이 있습니다. 일본은 소재, 장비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지니고 있으나 시스템 반도체와 대량 제조 능력 부재가 약점으로 꼽힙니다. 대표 기업은 도쿄 일렉트론, 르네사스, 로움 등입니다. 다음은 자동차 산업으로 한국은 디자인, 안전성이 우수하고 전기차, 수소차 기술 투자를 선도하고 있으나 북미 유럽 브랜드 대비 브랜드 가치와 감성 이미지 면에서 약세를 보입니다. 대표 기업은 현대차와 기아 등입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을 보유하며 배터리 공급망을 확보하고 있는 반면 내연기관 기술력이 부족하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도가 낮은 점이 약점으로 지목됩니다. 대표 기업은 비야드, 질리, 니오 등입니다. 일본은 대표적인 자동차 강국으로 내연기관 기술력이 최강이며 글로벌 브랜드와 품질력을 확보한 반면 전기차 전환 속도가 느리고 혁신이 지체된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대표 기업은 도요타, 혼다, 닛산 등입니다. 셋째, 전자제품 및 가전 분야입니다. 한국은 프리미엄 티비, 가전 및 스마트폰 분야의 글로벌 선두이나 중국의 저가 브랜드와 가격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대표 기업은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입니다. 중국은 대량 생산 및 가격 경쟁력, 빠른 제품 개발 등이 강점인 반면 브랜드 가치와 품질 신뢰도가 낮습니다. 대표 기업은 화웨이, 샤오미, 하이얼 등입니다. 일본은 정밀 소형가전 및 센서 기술이 우수한 강점이 있으나 스마트폰 등 대형 소비전자 시장에서 경쟁력을 상실했습니다. 대표 기업은 소니, 파나소닉, 샤프 등입니다. 조선 분야에서는 한국과 중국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한국은 엘엔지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기술력 및 수주량 세계 일 위이지만 인건비 상승과 인재 유출 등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대표 기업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입니다. 중국은 정부 지원 기반 대규모 수주, 인건비 등 비용 경쟁력이 우수하다는 강점이 있으나 고부가가치 선박 기술력이 열세이며 대표 기업은 중국선박공업집단, 중국선박중공업집단 등이 산하에 많은 조선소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일본은 품질과 내구성이 우수하나 글로벌 경쟁력이 하락하면서 생산기지가 해외로 이전하였습니다. 대표 기업은 미쓰비시중공업, 가와사키중공업 등입니다. 다음 배터리 산업을 볼까요? 한국은 기술력, 품질, 글로벌 점유율 면에서 상위권에 있으나 원재료 수급 불안정, 중국의 가격 공세 등이 약점입니다. 대표 기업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입니다. 중국은 씨에이티엘의 시장 점유율이 글로벌 일 위이며 내수 기반이 탄탄한 점이 강점인 반면 해외 의존도가 높고 미국과 유럽의 규제를 받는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대표 기업은 씨에이티엘과 비야디 등입니다. 일본은 초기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의 강자였으나 현재는 생산량과 시장 점유율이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대표 기업은 파나소닉과 무라타입니다. 끝으로 로봇 및 자동화 산업을 보겠습니다. 한국은 산업용 로봇 활용도가 높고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으로 진화 중이지만 핵심 센서 소프트웨어 기술의 자립도가 낮습니다. 대표 기업은 두산로보틱스, 한화로보틱스 등입니다. 중국은 생산량 세계 일 위를 자랑하며 정부 주도의 로봇 굴기 전략이 강점인 반면 정밀 제어 및 고부가 기술 부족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대표 기업은 시아순 로봇, 디제이아이 등입니다. 일본은 정밀 자동화와 산업용 로봇 분야의 최강자인 반면 핵심 인력의 고령화와 소프트웨어 개발 속도가 느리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요약하면 한국은 반도체 메모리 및 공정기술, 자동차의 디자인과 이브이 기술, 전자가전의 프리미엄 제품과 디자인, 고부가가치 선박 건조, 배터리 기술 신뢰도, 로봇 분야의 시스템 융합 등이 강점이고, 중국은 반도체 시장 규모와 정부 지원, 전기자동차의 가격 경쟁력, 전자 및 가전제품의 대량 생산에 따른 가격 경쟁력, 정부로부터 수주하는 선박 대량 건조, 배터리 시장 규모와 비용 경쟁력, 로봇의 대량 생산 능력 등이 강점입니다. 일본은 반도체 소재와 장비 기술, 내연기관 자동차 기술과 브랜드 신뢰도, 정밀 전자 및 가전 기술, 품질과 신뢰도가 높은 조선 능력, 배터리의 초기 기술을 보유한 점, 정밀 로봇 기술력 등이 강점입니다. 한중일 세 나라는 첨단 산업 분야에서 미래 주도권을 놓고 전략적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각국 첨단 산업의 미래 전략, 투자 흐름, 정부 정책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기술 초격차 전략을 유지하면서 민관 협력을 가속화하려 합니다.
반도체, 이차 전지, 에이아이, 로봇, 우주항공 분야에 집중하여 기술 고도화와 글로벌 공급망에서 핵심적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반도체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사십이 년까지 삼성전자 등 민간 포함 총 육백이십이조 원을 투자할 예정이며, 배터리 분야는 엘지, 에스케이, 삼성 중심으로 북미와 유럽의 해외 공장을 확대할 예정이고, 에이아이와 로봇 분야는 두산로보틱스, 네이버 등 민간 부문에서 기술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지원하기 위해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K첨단산업 전략지도를 발표하면서 반도체, 바이오, 배터리 부문을 집중 육성하기로 했고, 규제 완화와 세액 공제 확대 등의 수단을 동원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은 기술 자립도를 높이면서 정부 주도로 대규모 산업 육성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전기차, 양자 컴퓨팅, 우주산업 중심으로 기술 주권을 확보하기 위해 반도체 분야에 일 점 사조 위안 이상을 투입하여 국산화율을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높이고, 전기차와 배터리 분야는 씨에이티엘, 비야드 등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해 투자를 계속하기로 했으며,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팅 분야는 텐센트, 베이두, 알리바바 등이 적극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지원하기 위해 중국 정부는 국가반도체기금을 조성하고 지방정부가 보조금을 통해 기업을 경쟁적으로 유치하며 수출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내수 기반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은 초정밀 기술과 공급망 복원 중심의 전략으로 첨단 소재, 반도체 장비, 양자 컴퓨팅, 바이오, 수소에너지 등 비투비 기술 초강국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는 티에스엠씨와 합작한 구마모토 공장 등의 수조엔 규모를 투자하고, 로봇과 자동화 분야는 화낙, 야스카와 등 세계 최고 기술을 보유한 기업을 재정비하며, 수소에너지 분야는 토요타 중심으로 수소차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정부의 전략은 산업재생전략 이천이십삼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제정된 경제안보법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요약하면 세 나라가 공통적으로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우주, 바이오 산업에 초점을 맞추고, 한국은 기술 초격차를 앞세워 품질 중심으로 산업을 주도하고, 중국은 규모, 내수, 독립기술을 결합하여 패권에 도전하며, 일본은 정밀성과 신뢰성을 앞세운 고부가 전략으로 승부한다는 전략이어서 앞으로 글로벌 경쟁은 물론 세 나라 간 주도권 싸움이 치열할 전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